예, 대장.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 듣고 있습니다. 작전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예, 듣고 있습니다. 작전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예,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작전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작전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작전 준비 완료. 명령 예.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 명령을 내리시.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예, 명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작전 명령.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듣고 있. 명령을 내리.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예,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
대기 중. 한바탕 놀아볼까? 가자. 좋았어. 자, 가자, 가자. 좋았어. 한바탕 놀아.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사령관님.
부속 건물 완성.
자, 가자, 가자.
에스씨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가자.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레이스 출격 대기.
예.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연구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대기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보고드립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연구 완료.
레이스 출격.
에스씨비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에스씨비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역으로. 과절.
연구 완료.
벡터 계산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좌표를 보내 보고드립니다. 말씀하 좌표를 보내십시오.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공격 대응으로. 대기. 좌표를 보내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예, 거긴 못 치겠는데요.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에스씨비 준비 완료.
라저. 공격 대응으로. 벡터 계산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라저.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벡터 계산 완료. 좌표 대기 중. 벡터 계산. 말씀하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대기 중. 좌표를 보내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공격 대응으로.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좌표를 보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말씀하십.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대기 중. 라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목 갑니다.
보고드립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이동. 거긴 못 치겠는데요. 기꺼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십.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좌표를 보내십시오. 공격 대응으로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라저.
부속 건물 완성.
좌표를 수신했습니다.